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반도 최고의 주식 유튜버 주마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사월 공모주 어, 가장 top pick은 뭐니뭐니 해도 현대마린솔루션 어, 이겠죠. 한번 봐보시면 매출액 이천이십일 년부터 일조, 일조 삼천, 일조 사천, 제가 매출액 씨에이지알 한번 따져보니까 한 칠 퍼센트 나오더라고요. 어, 매출액 성장률은 뭐 그저 그런데, 어, 영업이익이라든가 당기순이익률이 일단 어마어마하다. 영업이익률 한번 따져보니까 한 십사 점 영팔 퍼센트고요. 당기순이익률도 어, 십 점 오육 퍼센트. 영업이익에서 어, 거의 대부분 법인세 빼면 이제 당기순이익으로 이제 귀결이 되죠. 뭐 그 아주 좋은 성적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도 씨에이지알 어, 연평균 성장률 한번 따져봤더니 거의 뭐 십오 퍼센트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어, 성장을 보여주고 있다. 모든 지표가 완벽하겠죠, 여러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매출액이 한 십 퍼센트 오르면 재무 레버리지로 인해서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은 그에 훨씬 높게, 어, 더 오를 수 있다고 볼 수 있으니까 뭐 이런 성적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에이치디 현대 그 마린 솔루션이, 어, 돈 되는 이유는, 어, 아주 좋은 사업부를 많이 가지고 있죠. 에이엠 솔루션 부에서는, 어, 엔진의 유지, 어, 보수 관리 서비스, 딱 봐도 엔진이라는 말이 들어가니까 고부가가치다, 어, 돈이 많이 남는다, 어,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에이치디 현대그룹이 건조한 선박의 유무상 보증 대행 서비스, 애프터 서비스, 어, 아주 좋은 사업을 가고 있고, bunkering, 선박의 연료를 공급하는 사업, 친환경 개조, 선박의, 어, 친환경으로 개조하는 서비스, 어, 이것도 나중에는 돈, 상당히 돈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요즘 추세가, 어, 디젤에서 하이브리드라든가 뭐 조선도 그런 식으로 좀 많이, 어, 연료를 많이 바꾸지 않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어, 상당히 나중에 매출액이 지금 현재 뭐 씨에이지알 연평균 성장이 한 칠 퍼센트 된다면 이 부분의 성장으로 인해서 좀 더, 어, 높아질 수 있는 여력이 있지 않을까, 어, 그 정도로 상당히 기대가 되는 사업부고, 에스디브이는 뭐 smart ship 관련, 에이치더블유는 소프트웨어 솔루션, 어, 그러니까 뭐 내비게이션 따라가지고, 어, 자동 운항, 어, 테슬라의, 어, 자동 운항 뭐 그런, 어, 시스템하고 좀 비슷한 건가 봐요. 이것도 상당히 돈 되는 사업부는, 어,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에이치디 현대 글로벌 서비스가 이, 이름이 바뀌어가지고, 어, 제일 처음에는 에이치디 현대 글로벌 서비스에서 그 다음에는 에이치디 현대 마린 솔루션으로 최종적으로 이제, 어, 이게 이제 아이피오가 되는 거죠. 보시면 에이치디 현대 산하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도 있고, 에이치디 현대 오일뱅크도 있고, 에이치디 현대 사이트 솔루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별표 쳐진 것은, 어, 상장한, 이미 상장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에이치디 현대 글로벌 서비스 얘도 이제 별표가 쳐지겠죠. 어, 물론 이게 가장 최근 자료는 아닙니다만은 공정거래위원회에, 어, 신고된 가장 그나마 가장 최근 자료니까요. 여기서 뭐 플러스 마이너스 뭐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회사가 합병 등을 한 경우 그 내용을 한번 보시면 에이치디 현대 글로벌 서비스는, 어, 현대 힘스로부터 벙커링 사업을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양수받았고, 어, 그래가지고 방금 전에 보셨던 선박 연료 그 공급도, 어, 이 사업 때문에 이제 지속적으로 하게 되는 거겠죠. 이천이십 년도에는 현대중공업으로부터 선박 제어 사업, 아마 이게 그 자율주행 뭐 그걸 말, 연계하는가 봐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회사가 이제 합병시켜가지고 몸집을 좀 더 부풀린 다음에, 어, 이제 상장할 준비를 완벽하게 마쳤다. 어, 그렇게, 어, 그리고 이제 상장을, 어, 몇 년 전부터 준비하다가 거의 뭐 한 팔 년 됐네요. 십 년 정도 준비하다가 이제, 어, 상장하게 되는 아주 좋은, 어, 상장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몇 주나 받을까? 엘지 에너지 솔루션 때, 어, 데이터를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그때 청약 건수 한번 보시면 케이비증권 통해 가지고 한 이백만 명이 기어 들어왔어요. 어마어마하죠, 여러분. 대신증권은 한 칠십만 명, 신한증권은 구십만 명, 미래 사십만 명, 신영 칠만 명, 하나 십만 명, 하, 하나 대투 한 육만 팔천 명 이런 식으로 들어왔는데, 그 당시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죠? 제가 대신증권으로 하라고 뭐 거의 뭐 한 달간 막 악을 질렀어요, 여러분. 이게 어, 여러분들 살 길을 마련해 줄 거라고 그때 아주 성적이 좋았죠. 근데 이번에도 여러분들한테 케이비, 신한, 하나 대신 이 중에 이제 하나 들어가라고 어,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거의 대부분이 좀 그러더라고요. 딱 보니까 어, 대신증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중에서는 케이비, 신한, 하나, 삼성 이 중에서는 좀 마이너해가지고 아무래도 좀 사람들이 적게 들어올까 그렇게 했는데 배정 수량이 십만 주밖에 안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얘도 좀 할랑하고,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반드시 제껴야 될 게 딱 보이죠? 삼성증권 굉장히 메이저 증권사, 어, 그러니까 청약자가 많으면서 동시에 배정 수량도 십만 주밖에 안 된다. 어, 그러면 여러분 삼성증권은 당연히 지우셔야 되겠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케이비증권이 한 백사십만 주 정도 되고요. 신한이 한 오십만 주, 하나가 한 오십만 주 되니까 먼저 제 생각에는 케이비증권이 에너지 솔루션 때 뭐 이백만 명이나 들어왔지만 뭐 이번에 그렇게 들어가겠습니까? 제 생각에는 이번에는 한 팔십만 명 정도 예상이 되거든요. 그러면 케이비증권을 통해 가지고 한 사십만 명 정도 들어오지 않을까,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이 들고요. 어, 그러면 케이비증권 괜찮을 것 같고, 신한도 이용자가 많긴 하지만, 어, 오십만 주 되니까 괜찮을 것 같고, 어, 제 생각에는 케이비가, 어, 가장 나을 것 같고, 그리고 신한, 하나 뭐 이런 순서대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삼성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어, 대신도 오히려 뭐 좀 대박이 터질 수 있지 않을까, 어, 다 이제 대형 증권사로 가면은 그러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드는데 뭐 이 정도 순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정 한번 쭉 봐보시면 뭐 현대 마린 솔루션 얘가 뭐 top pick이겠죠. 어, 별 다섯 개로 가장 top pick을 드리고, 나머지는 제일엠앤에스, 디앤디파마텍, 코칩, 민테크, 이노그리드 그냥 평범한 수준, 어, 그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요즘 공모주 시장이 활황이기 때문에 나머지도 나쁘지 않은 수익률을 여러분들한테 줄 것 같다, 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현대 마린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총이 한 사조 정도로, 어, 시초가가 이제 시작이 되고요. 여기서 만약에 두 배 가버린다, 그럼 팔 조죠. 워낙 대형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폭발적으로 뭐 사백 퍼센트 수익률 이렇게 안겨주기는 좀 힘들어요. 어, 여러분들은 이런 폭발적인 수익률 보다는 어, 주수를 많이 확보하는 게, 주식수를 많이 확보하는 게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어, 더 결정이 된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공모주 수익률이라는 건 너무나 뻔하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들이, 어, 상장 당일날, 어, 수익률에다가, 어, 주수, 주식수 어, 곱하면 여러분들 수익률이잖아요. 어, 수익률이, 어, 현대마린솔루션은 조금 약할 것으로 생각이 된다. 어, 그러나 주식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주식수를, 어, 좀 올릴 수 있다. 어, 그러면, 어, 상당히 수익률을 올릴 수 있겠다. 어, 그런 결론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어, 반면에 뭐 다른 이제 잡주들 제일엠에스, 어, 코칩 이런 것들 보면은 수익률은 오를 수 있는데 워낙 주수가 작기 때문에 so so 어, 정도의 수익률을, 어, 거-, 거양할 수 있겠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나마, 어, 주식수로 보면 제일엠에스가 한 육십만 주 정도, 어, 일반인들한테 풀리거든요. 어, 그리고 민테크가 한 칠십오만 주, 이 정도는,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가족들 청약하면 많으면 한 네 주 일억 가지고, 어, 그 정도 확보할 수가 있겠고, 뭐 디앤디파마텍 같은 경우 이십팔만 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 주 받기가 조금 어렵겠다. 어, 코칩도 마찬가지로 한 주 받기 좀 어렵겠죠. 이노그리드도 한 삼십팔만 오천 주, 어, 다 비슷비슷할 것 같고요. 여러분 disclaimer입니다. 특정 종목에다 매수 매도 추천 아니고, 어, 제 생각은 이러니까 이 잡놈은 이렇게 생각하구나, 나는 다르게 생각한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전혀 상관없겠어요. 어, 셋째 주, 어, 보시면 딱 한 종목 있죠. 제일엠앤에스 이차전지 장비를 하는 업체고요. 보면은 당사는 믹싱, 믹싱이 뭐냐면 여러분은 배터리 만드는데 뭐, 뭐 니켈도 들어가고 망간도 들어가고 뭐 여러 가지 들어가지 않습니까? 리튬, 요즘에는 리튬 많이 들어가니까 어, 그거를 이제 섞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아주 균일하게. 그 과정이 굉장히 좀 어렵고 어, 그런다 하더라고요. 공정에 활용되는 믹싱 장비를 어, 그 믹싱입니다. 어, 매출액 한번 성장률 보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팔백이십억, 그 다음 연도에 조금 줄었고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아주 큰 폭으로 성장을 했어요. 약간 어, 매출액 부침이 있지만 어, 결과적으로는 어, 좀 큰 폭의 성장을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은 이제 흑자를 어느 정도 보고 있는데 당기순이익은 초기 투자비가 좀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어, 그런 마이너스로 계속 찍고 있고, 뭐 윤성 에프엔씨가 가장 유사한 종목군이거든요. 믹싱 장비 어, 보시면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게 생각나더라고요. 어, 상장한 지가 제 생각에 한 일 년이 안 된 것 같기는 한데 보면은 어, 최저가가 한 사만 원 시작해가지고 어, 이차전지 열풍 불 때 어, 작년 한 중반쯤 정도의 열풍이 한번 불었었죠. 그때 한 여섯 배 정도, 일곱 배 정도 그 정도 올랐고, 그러나 어, 열풍이 끝나니까 하강하는 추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 팔만 이천삼백 원으로 공모 상장 시점보다 한 두 배 정도, 어, 그 정도로 좀 많이 올랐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디앤디파마텍 같은 경우에는 한국투자증권을 통해서 청약을 하게 되고요. 바이오주입니다. 여기 보시면 바이오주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눈을 조금 씻고 보실 정도로 당기순이익이 흑자가 한번 났어요. 어, 작년에 어, 이게 뭔 일인가 한번 봐봤더니 디앤디파마텍이 미 바이오테크 메세라 뭐, 뭐하는 업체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 비만 치료제 물질 추가 기술 이전, 어, 라이센스 아웃을 해가지고 어, 상당히 어, 돈을 많이 벌어들이지 않나 어, 그런 생각이 들고요. 상당히 좋더라고요. 비만 치료제 요즘에 굉장히 핫하지 않습니까? 미국에서도 미국 에프디에이 어, 승인 받은 물질이 하나 생기면서 아마 다른 업체들에게도 상당히 볕이 들고 있어가지고 디앤디파마텍도 어, 업종이 좋다, 어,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라이선스 매출 어, 한번 보시면 쭉 없다가 디디 공이 에스 얘가 어, 작년에 갑자기 어, 수익이 인식이 됐죠. 이게 그 라이센스 아웃. 그리고 이 디디 공이 에스가 어, 미 바이오테크에 하는 비만 치료제로 어, 추정이 됩니다. 어, 상당히 어, 백삼십억이 한 번에 꽂힌, 그리고 뭐 당연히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계약금은 어, 이미 한번 어, 받았으니까 계약금 빼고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받을 금액만큼 이제 인식으로 어, 수익이 인식이 되겠죠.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뭐 물론 굉장히 이벤트성으로 한번 영업수익, 뭐 매출액이죠. 매출액이 한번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게 계속 간다, 뭐 그런 얘기는 아니지만 어, 한번 보시면 당기순이익을 작년에 구십일억 찍은 거를 계산해 보니까 퍼로 치면 한 팔십 정도 뭐, 어, 그렇게 생각이 된다. 그리고 재작년 퍼는 한 마이너스 이 정도. 뭐 이게 마이너스 이가 오히려 바이오 기업한테는 어, 자연스럽죠. 여러분 거듭 말씀드리지만 퍼 팔십 이게 뭐 지속적으로 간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어, 일시적인 라이센스 아웃이니까 어, 언제든지 매출액은 꼬꾸라질 수 있다. 어, 그런 염려는 바이오주에 항상 상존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코칩 같은 경우에는 슈퍼 어, capacitor, 어, 이것은 어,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그렇게 크게 뭐 돈이 되지 않는 뭐 그런 사업인 것 같아요. 뭐 그저 그런 업종인 것 같다. 어, 그런 식으로 되고요. 예, 시총은 한 천이백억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삼십칠만 오천 주여가지고 여러분들이 한 주 확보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어, 그냥 한번 균등 한번 정도 들어갈 정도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유통 가능 물량은 뭐 나쁘지 않죠. 이십육 퍼센트면 어, 피이는 이십일, 작년, 어, 재작년 피이는 이십일이니까 이건 뭐냐, 당기순이익 성장성은 없지만 흑자가 나오고 있는 게 어딥니까 여러분? 어, 사업의 개요 한번 보시면 슈퍼커패시터, 그리고 신사업으로 리튬계 소형, 초소형 이차전지. 여러분 제가 슈퍼커패시터는 어, 이차전지가 아니라고 거듭 말씀드리잖아요. 여기 딱 나오잖아요. 슈퍼커패시터 하고 있는데 신사업으로 이차전지 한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말이 뭔가요? 슈퍼커패시터는 이차전지 아니라는 얘기잖아요. 아, 이거 아직까지 헷갈려가지고 슈퍼커패시터는 이차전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 딱 정확히 나오잖아요. 슈퍼커패시터 하고 있는데 어, 신사업으로 이차전지를 추가한다. 그러면 슈퍼커패시터는 이차전지가 아니다. 어, 당연한 어, 논리의 귀결 아니겠습니까? 재무제표 한번 봐보면 이천이십 년도에 어, 삼백육십억 매출액, 이천이십일 년도 오백억, 그 다음 연도에 삼백팔십억. 굉장히 좀 부침이 심한 걸 여러분들 딱 알 수가 있겠죠? 이천이십삼 년도 어, 그리고 어, 말 정도 봐보면은 한 삼백삼십억. 지금 계속 매출액이 줄어드는 게 약간 좀 싸한 느낌이 듭니다. 축소대가 되고 있는 게. 그리고 당기순이익 한번 봐보시면 어, 여긴 영업이익이 안 났네요. 당기순이익 한번 봐보시면 그나마 당기순이익은 어, 조금 이, 좀 안정적이다. 이천이십 년도에 십오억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는 게 어, 어떻게 보면 대단한 회사다. 어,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아, 여러분 나머지 기업 같은 경우에는 또 다음 장으로 만들어서 할게요. 왜 그러냐면 길게 만들어버리면 어차피 보지도 않으니까 어, 여러분 어, 딱 쪼개서 할게요. 돈 되면 다 하는 주마 주식앤 재테크 가운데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주식 마사지맨이었습니다.